여심을 통해 한국의 모든 것을 베트남으로라는 목표를 가지고 현재 수출 준비부터 베트남 현지의 온 오프라인 유통까지 한 번에 진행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심 대표 김동희입니다. 우리 중소기업들이 베트남을 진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절차를 준비하거나 현지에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특히 베트남 인허가, 통역, 번역, 그리고 물류, 현지 마케팅, 유통, 다양하고 복잡한 부분들을 기업들이 직접 진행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이 부분을 지원하기 위해서 수출 준비부터 베트남 현지 온라인, 오프라인 입점과 유통을 직접 진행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사를 만나고 싶다. 베트남 소비자 역시 가품 유통이 워낙 많기 때문에 100% 한국 제품 또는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라는 니즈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의 중소기업진흥공단 그리고 다양한 공공기관과 협업을 하고 베트남에는 베트남 텔레비전 케이블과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한국과 베트남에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베트남 현지에 직접 구축되는 온라인 플랫폼 사업과 두 번째로 오프라인 플랫폼 사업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사업은 우리나라 패션, 뷰티, 식품, 건강 다양한 제품을 베트남에서 직접 판매하는 종합 유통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고 금년 12월에 오픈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몰은 베트남 최대 규모인데요. 세 가지 섹션으로 구성이 됩니다. 한 가지는 전시 판매 공간, 두 번째는 오픈 스튜디오 공간, 세 번째는 tenant 파트너 이제 공간입니다. 공간 규모는 한 800평 정도 되는데요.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베트남에 직접 진출했을 때 마케팅과 유통과 직접 동시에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여심을 통해서 한국의 모든 것을 베트남으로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 5년 내에 1,000만 명 이상의 유저를 확보하는 온라인 비디오 커머스 플랫폼을 구축할 예정이고요. 100개 정도의 오프라인 유통망을 직접 구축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공신력입니다. 아무래도 롯데면세점이 브랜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에 선정되면서 저희 여심도 자연스럽게 공신력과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두 번째는 멘토링입니다. 저희 사업에 대해서 전문가분이 멘토링을 해주면서 사업의 방향성이라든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